안녕하세요. 노래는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여기는 남사 화훼집하장이에요. 요 화훼집하장에 요 무궁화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꽃몽우리도 많이 올라오고 이렇게 예쁘게 꽃들이 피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무궁화, 이 아이들은 덴마크 무궁화예요. 근데 화분은 중분 크기에 있고 가격은 14,000원 합니다. 가격은 14,000원 하는데 이렇게 예쁘게 피고 꽃송이도 이렇게 올라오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저쪽에도 이렇게 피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라만다. 아라만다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키도 크고 이 아이들은 중분에 있어요. 중분에 있는데 12,000원 합니다. 12,000원. 이렇게 예쁘게 꽃송이도 많이 올라와 있고 계속 얘네들이 저희 옥상에도 있죠. 저는 작은 아이로 데려갔어요. 5,000얼마인가 <laughs> 6,000얼마인가 하는 아이 데려갔는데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더라고요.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 꽃이죠. 이 아라만다가. 이렇게 또 새 꽃대가 저게 새 자구가 이렇게 올라와서 다른 아이들은 요 생장점 있는 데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요 생장점 있는 데서 꽃대가 이렇게 생겨서 저희 집 아이도 요래요. 여기도 그렇고. 근데 이 아이들은 꽃대가 생길래나 모르겠네요. 이 아이는 쭉 올라와서 요 꽃대에 올라오네요. 아주 예쁜 아이예요. 예쁘고 멋있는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는 겹페추니아인데 이렇게 퍼플색이 있는가 하면은 요 흑색, 자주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도 아주 멋있습니다. 제가 선물 받아서 키우고 있는 아이가 이 아이죠. 근데 이 아이가 저희 아이보다 한 2분의 1은 더 커요. 그런데 가격은 5만원 합니다. 겹 페추니아. 이 아이도 5만원 합니다. 네. 이 아이도 아주 멋있는 아이죠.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가격이 상당하죠. 그리고 이 아이는 유럽 제라늄이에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는 아이인데, 로즈버드 2만원씩 합니다. 2만원씩. 그리고 이 아이는 헤베? 꽃이 이렇게 핀다고 합니다. 가격표가 어디 있나? 여기 있네. 헤베. 16,000원 합니다. 꽃이 이렇게 피는 아이인데 16,000원 합니다. 이 아이도 <laughs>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요 알비 제라늄, 요 아이들도 이렇게 예쁩니다. 알비 제라늄. 근데 요 아이들은 16,000원씩 합니다. 16,000원. 16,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페라고늄. 페라고늄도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핑크색도 있죠. 근데 이 아이들은 가격이 6,000원씩 합니다. 페라고늄. 그리고 얘네들은 무화과 같아요. 무화과. 저희 집에도 무화과가 두 개나 제가 큰 대형 화분에 키우고 있는데, 얘네들 잘 자라고 꽃 없이 피는 아이라 무화과죠. 꽃 없이 피는, 저기 열매가 열리는 무화과. 무화과 맞네요. 5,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얘네들은 뭐 그냥 땅에만 꽂아도 산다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laughs> 잘 크고. 그리고 이 아이는 카멜레온이에요. 카멜레온 제가 몇 년 전에 키웠었어요. 그런데 월동이 얘네들은 안 되는데, 옛날에 걸이대 놔뒀다가 안에 들여놓으니까 얘네들이 시름시름 햇볕을 못 보니까 하다가 그냥 가버렸어요. 꽃이 엄청 예쁜 채송화과죠. 이 아이들이 아주 예쁜, 얘네들이 많이 피면 엄청 예뻐요. <laughs> 옛날에 제가 영상에도 올리고 했는데 아주 예쁜 아이들이에요. 가격은 2,000원씩 합니다. 가격은 2,000원. 카멜레온. 그리고 이쪽에 백일홍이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있죠. 네, 얘네들은 가격이 2,000원 합니다. 조명관수 해놨네요. 물고 팠나봐요. 그리고 이쪽에는 유럽 제라늄인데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인데 10,000원씩 합니다. 얘네들도 조명관수 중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리시안, 리시안인데 꽃이 이렇게 흰색, 또 이렇게 핑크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들은 4,000원씩 합니다. 4,000원씩 하고 여기 큰 분에, 중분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아주 예쁜 꽃이죠. 이렇게 예쁜 아이. 이 아이는 중분에 있는데 6,000원 합니다. 리시안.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이 아이도 퍼플색. 그리고 요 아주 너무 예쁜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 아주 예쁜 아이들이에요. 임파. 아주 예쁘죠? 너무 아주 화려하고 환한 아주 색감을 가진 이 아이는 임파 4,000원씩 합니다. 아, 너무 색감이 곱고 예쁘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얘도 유럽 제라늄인데 로즈버드 유럽 제라늄, 아까는 좀 큰 분에 있는데 이 아이는 기본 풀분에 있어요. 그런데 8,000원 합니다. 꽃이 아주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들 바이덴스 바이덴스, 이렇게 노란 꽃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근데 화분은 중분이죠? 중분에 있는데 6,000원씩 합니다. 바이덴스, 비덴스 이름이 두 가지죠. 그리고 이쪽에 카네이션, 요 카네이션 저희 옥상에 심어놨더니 아주 포기가 얼마나 무성하고 큰지 옆에 있는 아이들이 견뎌내지 못해요. 화단에 심어 놓으니까 꽃도 많이 피고 뭐 수십 송이가 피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스카 향 카네이션 4,000원씩 합니다. 저도 봄에, 초봄에 4,000원 주고 데려다가 화단에 심었더니 그렇게 풍성하고 꽃도 많이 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페라고늄 같은데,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색깔별로 아주 예쁘죠. 이 아이는 2,000원씩 합니다. 페라고늄 기본 풀분입니다. 기본 풀분에 제라륨 2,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목마가렛 또 이렇게 예쁘게 피었죠. 2,000원씩 합니다. 목마가렛 아주 꽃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그리고 이 덴드롱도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었죠. 요 빨간 게 꽃이고 하얀 게 꽃받침입니다. 얘네들은 5,000원 합니다. 얘네들 덴드롱 5,000원씩 합니다. 저희 아이도 봄에 일찍 나와가지고 몸살 앓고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도 아닌데 이렇게 국화들이 가는 곳마다 아주 무성하죠. 많이 있죠. 요즘은 뭐 철이 없습니다. 하우스에서 뭐 봄이고 봄꽃도 가을에 나오고 가을꽃도 봄에 나오고 뭐 겨울꽃도 뭐 봄에 나오고 여름에 나오고 아주 뭐 <laughs> 자연의 섭리를 거슬러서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3,000원 합니다. 기본 풀분인데 3,000원씩 합니다. 색깔별로 많이 있죠. 여러가지 색깔. 그리고 얘네들은 조금 중분이에요. 조금 크죠? 이렇게 예쁘고 멋있는 아이. 얘네들은 7,000원씩 합니다. 얘네들도 조명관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아스타. 저희 옥상에는 아주 몇 년 <laughs> 화단에서 월동해 갖고 지금 키가 엄청 커졌어요. 근데 훨씬 아직 꽃대는 안 올라왔습니다. 이 아이는 3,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퍼플색, 흰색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구절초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이 아이들은 10,000원씩 합니다. 구절초 10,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laughs> 수국이 이렇게 기본 풀분에 아주 토피어리로 해서 이렇게 6,000원씩 합니다. 아주 색감도 예쁩니다. 6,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중분에 있는 아이는 10,000원씩 합니다. 10,000원씩 합니다. 율마도 이렇게 아주 토피어리로 해서 목대가 길게 이렇게 해서 수형이 예뻐요. 근데 얘네들은 16,000원씩 합니다. 저희 옥상에서도 조금 아주 크게 있죠. 그럼 우리 아이는 엄청 비싸겠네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는 키가 더 크고 그런데도 가격은 16,000원 똑같네요. 그리고 요 저기 달리아, 달리아 꽃이 어마어마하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달리아, 색감이 아주 끝내줍니다. 너무 예쁩니다. 왔다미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쁩니다. 근데 얘는 화분이 좀 커요. 큰 화분에 있는데 가격이 24,000원 합니다. 달리아. 아이고, 너무 색감이 끝내주게 예쁩니다. 얘네들은 요 꽃대들 때문에 낑겨가지고, 아이고 예뻐라. 아, 요 아이는 색감이 더 예쁘네요. 아주 예쁩니다. 이런 아이 하나 키워야 되는데 <laughs> 가격이 세네요. 그리고 이쪽에 수련. 요 비닐가 있어가지고 수련이 이렇게 예쁩니다. 수련은 아주 예쁘죠? 이 아이들은 가격이 32,000원 합니다. 수련. 수련꽃 예쁩니다. 그리고 이쪽에 국화가, 아니 수국이 엄청 큰 대품으로 있는데, 이 아이는 4만원 합니다. 4만원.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크니까 가격표가 가격표가 없네요. 큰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가격표가 없습니다. 얘는 뭐 어마어마하게 비쌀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아이예요. 그리고 이쪽에도 수국이, 수국이 사람 머리만 왔습니다. 머리만큼 큽니다. 얘네들은 중분 정도 크기 있는 아이인데 가격이, 아이고, 안 빠지네. 가격이 3만원 합니다. 3만원. 가격이 3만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리아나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쁩니다. 아리아나 10,000원씩 합니다. 아리아나. 그리고 이 아이도 목수국인데, 얘는 또 목수국인데 제가 알고 있는 그런 목수국이 아니네요. 요 목수국도 3만원씩 합니다. 목수국. 사각 화분에 있는데 중품보다 훨씬 커요. 중품보다 훨씬 큰데 3만원씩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그런 목수국이 아니네요. 그리고 이 아이 <laughs> 꽃이 희한하게 생겼죠? 몇 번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는 메디닐라 6만원씩 합니다. 아주 가격이 엄청 거한 아이예요. 그리고 요 구피아도 이렇게 9번씩 피워주는 그런 아이죠. 피아 10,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금계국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 저희 옥상에도 있죠? <laughs> 저희 옥상에도 있는데, 이 아이는 기본 풀분에 있어요. 기본 풀분에 있는데 금계국 2,000원씩 합니다. 2,000원씩. 아주 예뻐요. 길가에 엄청 많이 있죠? <laughs> 아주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이쪽에는 마가레, 목마가레, 이 아이들은 3,000원씩 합니다. 마가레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빨간 꽃인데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그리고 요 천인국, 얘네들은 꽃을 아주 늦게까지 펴주는 아이예요. 저희 화단에 심어놨는데 금잔화 때문에 <laughs> 치워가지고 다른 데로 옮겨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뭐가 바쁜지. 2,000원씩 합니다. 천일홍 아주 예쁘게, 꽃도 예쁘게 펴주고 늦게까지 초겨울까지 펴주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이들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 투톤으로 나는 요 아이들은 5,000원이에요. 밀레니엄 벨. 밀레니엄 벨 5,000원. 가격이 나가죠? 근데 요 아이는 흑겹이에요. 얘네들은 겹꽃이고 얘네들은 혹꽃인데 흑겹이 꽃이 아주 예뻐요. 얘도 똑같이 5,000원이에요. 아주 예쁘죠? 그리고 요 일일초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 얘네들은 2,000원씩 합니다. 일일초 2,000원. 또 얘네들은 마가렛 종류인데, 춘절국화네. 꼭 마가렛 같이 생겼죠? 춘절국화. 춘절국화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아라만다 보세요. 이렇게 큰 대품으로 있습니다. 꽃도 많이 피고 엄청 멋있습니다. <laughs> 작은 거 데려간 아이가 이렇게 크려면 수십 년은 있어야 되겠죠? 저 목대 보세요. 아주 목대가 대단합니다. 그리고 요 노벨리아가 색감도 예쁘고 아주 꽃도 많이 피워주는 아이. 저희 화단에 보셨죠? 요렇게 작은 거 한 포기 데려갔는데, 한 포트 데려갔는데 아주 엄청 무성하게 얘네들 뭐 10개 <laughs> 이상 모아놓은 것 같아요. 로벨리아 3,000원씩 합니다. 확실히 화단에다 심어놓으면 아이들이 풍성하고 아주 꽃도 예쁘게 많이 핍니다. 그리고 요 펜타스, 얘네들 펜타스 이렇게 꽃이 피면 엄청 예뻐요. 이제 피기 시작했는데 요 펜타스도 아주 꽃을 예쁘게 펴주는 아이죠. 요 아이 3,000원 합니다. 가격이 아주 착하네요. 펜타스가 좀 비쌌었는데. 그리고 요 송엽국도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 아이들이에요. 2,000원씩 합니다. 송엽국 2,000원씩. 송엽국 2,000원씩.
그리고 이쪽에 이 아이들 아주 너무 예쁘게 생겼죠. 하이포테스 아주 여러 가지 색깔이 있죠. 이 아이들은 한 포트에 얼마인가? 2,000원씩 합니다. 하이포테스 2,000원씩 합니다. 시설송 있고 꽃같이 이렇게 예쁘죠. 얘네들은 9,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선로즈 제가 몇 년 전에, 한 5, 6년 전에 저 산정호수 가서 요 아이를 구매하려고 아무리 봐도 없더라고요. 근데 산정호수에 놀러 갔는데, 농장에서 놀러 갔는데 그 산정호수에 그 화원에서 요 아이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요 아이 데려다가 꽤 오래 꽃을 봤습니다. 근데 집에서 옥상으로, 그때는 옥상에서 바이솔만 키웠지 요 화초 종류들은 안 키웠어요. 그 옥상으로 데려왔으면 계속 컸을 텐데 집에서 겨울에 햇볕을 못 보니까 시름시름 하다 가버렸어요. 썬로즈 2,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행운목도 얘네들은 가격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물에도 안 담가 놓고 아직 가격을 안 붙여놨네요. 그리고 요 바이올렛, 아유 꽃이 아주 밥이 많네요. 너무 예쁘죠? 여러 가지 색깔이 있죠. 바이올렛 4,000원씩 합니다. 작년에 너무 일찍 옥상에 내놔가지고 얘네들 다 동사했죠. <laughs> 우리 남편 성질이 급해가지고 올해도 더 있다 내놓채도 막 내놔갖고 3월 중순경에 내놨는데 동사에서 간 애들이 꽤 여러 개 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들 포테리카도 외국 채송화죠? 아주 예뻐요. 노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2,000원씩 합니다. 포테리카 아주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파비앙 이렇게 토피어리로 해놨는데 나름 멋있네요. 파비앙 3,000원씩 합니다. 멋있네요. 그리고 이 아이도 또 뭔 아이인지, 어머, 화분도 세상에 콩분만한 아주 작은 데다가 폴리 5,000원씩 합니다. 세상에 화분이 <laughs> 한 직경이 3, 4cm? 5cm도 안 되는 이런 작은 화분에 이렇게 심겨서 판매를 합니다. 가격은 <laughs> 5,000원씩 하죠. 그리고 요 불로초 뽕이비론, 얘네들 가을 되면은 꽃도 피고 잎이 물들면 너무너무 예뻐요. 저희 옥상에 있는 아이들 보고 이거 키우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큰 아이들은 꺾어서 삽목도 되고, 그냥 이렇게 옆 손톱으로 꼭 눌러서 이렇게 제끼면 똑 떨어져요. 그러면은 바로 삽목해도 뿌리도 잘 내리고 아주 개체수 늘리기 너무 좋은 아이예요. 가을에 꽃도 예쁘고 단풍 물이 들면 너무 예쁘고 멋있어요. 그리고 요 꽃기린도 기본 풀분에 있는데 3,000원씩 합니다. 꽃기린. 이 아이는 조금 큰 아이예요. 같은 화분에 있는데 이 아이는 외목대 토피어리로 이렇게 외목대를 해놨죠. 이 아이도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 아이 아주 잎이 무늬 페페죠. 잎이 아주 멋있습니다. 무늬 페페 3,000원씩 합니다. 이 아이도 아주 입장이 너무 예쁜 아이죠. 이 아이도 가격은 수박 페페 4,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베고니아, 장미 베고니아. 아이고, 색감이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이 장미 베고니아는 언제 봐도 너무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들은 기본 풀분에 있는데 2,000원씩 합니다. 가격 착하네요. 그리고 요 칼랑코인가? 하도 이름이 많아가지고 칼랑코에네요. 칼랑코에 2,000원씩 합니다. 색깔이 여러 가지 있죠. 그리고 이쪽에 장미 베고니아는 중분에 있어요. 중분에 있는데 얘네들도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죠. 얘네들은 8,000원씩 합니다. 베고니아.
그리고 얘네들은 3파 찬스, 3파 찬스 이렇게 예쁜 색깔로 여러 가지 색깔이 있죠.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laughs> 이 퍼플색도 너무 예쁘고 빨간색도 예쁘고 뭐 주황색도 예쁘고 다 예쁩니다. 얘네들은 3파 찬스 16,000원씩 합니다. 어우, 가격이 좀 나가죠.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